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뉴이스 더블입니다. 네, 저는 스케줄 중간중간에 배가 고프면 못 찾은 성격이랑 이제 과자를 이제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 요즘에 이 곤약젤리 하나 먹으면 배가 흘러요. 오, 딱1 0초예요 10초. 와, 대박이다. 와. 짜잔! 슈가로로 곤약젤리는 하나에 5칼로리밖에 안 돼서 칼로리 걱정이 차례 없어요. <laughs> 복숭아, 사과, 리치, 레몬, 멜론, 파인애플, 석류, 망고, 요구르트, 청포도 10가지 맛을 맛있게 곤약 젤리로 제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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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즐기세요 와딱제초 와. <laughs> 음. 자, 슈가로로 곤약 젤리는 탱글탱글하면서도 달달한 디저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설탕이 0 g 이요 슈가로로 곤약 젤리만큼 달달한 유 s 스더블는더 달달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! 안녕! 안녕. 슈가로로, 슈가로로.